남자는 빼겠다. 아무것도 안 한다. 아, 이거 3명 가지고는 좀 어중간한데 남자를 데리고 가긴 가야겠죠? 준폐를 데리고 갑시다. 우리 회장님은 장비가 뭘 차고 계신가? 야, 이거 봐. 레벨 차이가 이렇게 나요. 다른 애들 다 20인데 혼자 18이야. 하, 큰일 났네. 이걸 어찌하느냐. 프릴 브라우스. 다리네요. 밑으로 사복. 자, 동복이네요. High leg armor. Knee high boots. 회장님도 high leg. 좋았어. 야, 이렇게 되면 안 볼 수가 없지. 가보자. 어디부터 가냐면은 36층으로. 회장님의 high leg. 오, 색깔이 검은색이네. 회장님은. 어이구, 세즈님 안녕하세요. 야, 세즈님 진짜 오랜만입니다. 네, 이사 잘 가셨어요. 누구냐노님 안녕하세요.
敵3 体、慎重に。
회장님의 high leg.
氷結に弱いようですね。
보자, 약점은 빙결 쪽인데, 라크샤, 오베론, 벨리스, 제고렌터. 에이.
危なくなったらいつでも止めてくださいね。
예, 약은 해방됐습니다. 아유! 아, 얘들 바람 속성이구나. 에라이, 그냥 쳐라. 근데 뭐 이런저런 일이 많았습니다. 야근은 끝났는데, 오. 오호. 어이, 레벨업 또 했네? 컴퓨터가 아직 안 왔습니다. 내일 옵니다, 내일. 컴퓨터가 망가져가지고 뭐 방송도 못하고 이래저래 일이 좀 많았죠. 에이! 야!
敵3、電撃に弱いようです。
약점이 번개. 오베론!
まだ敵は3 います。気をつけて。
마하지오. 약점을 공략하면 참 쉬운데. 얍! 자, 제가 이 부분은 노가다를 열심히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敵2体です。
아이고, 그러고 보니 올해 민방위 훈련 받으러 오라고 나왔던데. 예, 피코님 안녕하세요. 저기 없다. 저기 없다. 뭐야, 이런 것도 있네요. 후카에게 BGM 변경을 부탁한다. 아코님 안녕하세요. 오. <laughs> BGM 변경도 되네. 흩어져. 꽤 오래 할걸요? 저도 몇 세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아이템이 꽤 많겠다. 제가 저희 아버지랑 같이 가는 것 같은데요. 저희 아버님도 같은 날에 걸리는 것 같은데. 맞나? 아닌가? 아, 아니네. 제가 잘못 봤네요. 제 것만 있구나. 교육 참가증이랑 교육훈련 소집 통지서인데. 예, 당연히 저희 아버지는 끝났죠. 제가 <laughs> 잘못 생각했어요. 말이 안 되죠. <laughs> 아, 저도 말해놓고 뭔가 이상하다 싶었네. 자, 50층 부근에서 강한 반응이 있는 것 같다. 아이고, 잠깐만! 봐.
みんな、
후카에게 BGM 변경을 부탁한다.
오, 애잔한. 아!
先制攻撃のチャンスです。
너냐?
敵1体。
받아라, 지오!
弱点をつきました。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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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 이제 저게 나오네. 발키리. 하이님 안녕하세요. 2번! 3월에 구매를 하면 뭐 좋은 게 있습니까? 아, 4월부터
敵2体です。了解。
팬텀 마스터.
分析してみます。少し時間をください。
よし、いいぞ。
근데 굳이 살 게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뭐 올레클럽인가? 올레클럽도 3월 11일부터인가 그 뭐 판매하는 거 할인율이 바뀐다고 그러더라고요.
敵3体、慎重に。了解。分析してみます。
그러니까 되게 낮아진다고 하던데.
弱点がいくつかありますね。
약점이 빙결.
私にはこちらの方が向いている。
그렇지. 잘한다. 아마 지금보다 더 약해진다고 들었는데요.
敵は総崩れだ。一掃する。縁の旅にしてやる。
아, 어디 보자. 야, 좋은 거 많이 나. 오이, 오이, 오, 이렇게 썩는 건 처음인데? 아! 야, 이제 저런 식의 셔플도 나오네요. 큰일 났다. 빨간색. 자, 빨간색 적은 좀 강한 적이니까 뒤치기를 해야 됩니다. 몰래 다가가서
敵2体、強敵ですが、了解。分析して みます。
정욕의 뱀이야.
少し時間をください。氷が弱点です。
자, 약점은 부후.
敵、乱 数2 です。
빙결 속성에 약하군요.
敵はあと1体あと1体だよ。
私はしない。
근데 무쌍 오로치2는 콘솔용이 더 나은데, 그러니까 플3판 쪽이.
敵は総崩れだ。一掃する。全員 の旅にしてやる。
자, 셔플 타임. 어? 락샤샤인가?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둘, 3, 2. 낙슘인가? 아, 포르투나? 뭐지? 뭘 버릴까요? 운명 쪽이네요. 중장천을 버리고. 아이고. 페르소나도 슬슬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가진 게 너무 많아가지고. 받아라! 롱롱님 안녕하세요. PC로 하시면 되지.
先制のチャンスです。了解。分析してみます。少し時間をください。疾風が弱点ですね。
약점은 바람 쪽인데 아까운데.
やった
자, 하나씩.
ゆかりちゃんさらに敵を撃破です。
아, 일본에서는 그냥 PS3라고 그래요? 한국에는 좀 틀리게 부르네. 한국에서는 그냥 플3이라고 하는데.
だって。総攻撃チャンス。この
근데 맥으로는 그거 부트캠프 해도 좀 게임 돌리기 그렇지 않아요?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둘, 3, 2, 1, 2. 예, 진서미님 안녕하세요. 경험치, P3. 야! 강적이다. 그렇죠. 오! 정욕의 뱀! 아까 얘 뭐야? 약점이 뭐였지? 빈결. 푸르, 푸르, 푸르.
敵 耐性をナイス。まだいけますよ。
이 음탕한 뱀!
弱点をつきました。総攻撃チャンス。この
자, 다음 층에서, 나가도 나오네. 3번, 3번. 좋았어. 좋아, 이것도 뽑는 방법 알았다. 어? 후카? 아, 후카가 법황이구나. 여법황이네. 후르 콤보. 아, 진서미님이 200개 쏘셨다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제 저녁에 몰랐는데. 하필 없을 때 이름이라도 불러드려야 되는데. 옛말 사전님 안녕하세요.
先制攻撃のチャンスです。敵一体。
으쌰! 빨리 탈출해야 돼. 탈출해서 오늘은 접고 다른 게임을 하겠습니다. 노스님, 유성님 안녕하세요.
今な ら先制できます。
야, 셋!
敵3体です。
큰일 났다.
敵体勢を崩しました。
今だ、やっちまおうぜ。オラオラオラオラオラオラオラ。
비타도 성능 자체는 되게 좋은데 좀, 아이고, 두 개짜리 있네. 예, 히트텍 와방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탈출해야 되는데. 예, 생태계 교라님 안녕하세요. 워킹데드도 해야죠.
敵3体、慎重に。
지금 백스텝 팀에서 한글화 들어갔다고 하시던데, 한국어 패치.
敵は総崩れだ。一掃する。剣のサビにしてやる。
유튜브 보시면은 예전에 했던 건 있습니다. 유튜브에도. 벨리알도 있네. 얍! 아, 참, 라오 있다. 아, 그거 해야 되지. 아이고, 이씨. 할 게 많네요.
敵3体、慎重に。着点に当たりです。
敵は総崩れだ。一掃する。剣のサビにしてやる。
아마 힘들지 않을까요? 전 세계는 안 될 것 같은데. 그게 언어 때문에 아마 일부러 막아놨을 텐데. 그러니까 2바이트 언어들 하긴 직접 세팅하는 건 알지. 좋았어. 아이템을 안 먹고 왔네. 아우, BGM 좀 바꾸자. 3번. 페르소나! 예, 멀티게임 안 합니다. 타이탄폴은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근데 잘 만든 거랑 많이 팔리는 거랑은 또 별개거든요. 그러니까 모넌 네임밸류 치고는 많이 안 팔렸다는 얘기 아닙니까? 아, 그건 아니고.
先制のチャンスです。了解。分析してみます。少し時間をください。
あと1 体だよ。
電撃が弱点みたいですね。
약점, 번개.
ペルソナ。
얍!
梅雨払いといったところか。
今なら先制できます。敵3体です。
弱点をつきました。
에이?
すげえ。
弱点に。よし、一緒に行くよ。
합체 공격!
総攻撃チャンス。この
오케이. 3번, 3번, 3번. 자, 리얼군님 안녕하세요. 자, 빨리 후퇴해야 되는데, 지금, 아, 이게 뭐, 어딘 거야, 이거.
敵は1体です。了解。
금강충?
分析してみます。少し時間をください。
일단 그냥 때려보자.
すごいですね。皆さんパワフルです。電撃が弱点みたいですね。
자, 약점, 번개. 네, 건블님 안녕하세요.
敵はあと1体。ラストです。
続けてどう
今だ、やっちまおうぜ。オラオラオラオラオラオラオラ。
그렇겠죠? 이거 뭐라고 하지? 오!
目が光るな。
애 죽겠네, 애 죽겠어. 빠샤!
弱点にヒット。
敵は総崩れだ。一掃する。剣の旅にしてやる。
브라더 인 암즈 액박판에 있을 겁니다. 2번. 저건데. 얍! 그렇지. 스킬을 좀 써야겠습니다. 메디아. 디아블로 한 번 더. 쓸데없다기보다는 닌텐도가 뭐 더 많이 쳐줬겠죠. 돈을 많이 줬던가.